네, 안녕하세요. 포스코퓨처엠 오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퓨처엠이 이제 오늘은 좀 빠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다시피 계속 올라갈 수는 없어요. 계속 올라갈 수는 없지만 중요한 거는 올라갈 타이밍이 오면은 확실하게 수익 실현을 해야 된다라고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렇게 또 내려올 때는 확실하게 또 매수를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도 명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사실 오늘은 오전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제가 언급을 드리고 어떤 식으로 지금부터 대응을 하면 좋을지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요 2차전지 소재 관련해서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 기업이잖아요. 근데 소재 하면은 역시나 에코프로비엠이죠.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2030년까지 최강자를 전망하고 있다. 사실 그 뒤를 바짝 쫓는 게 어디다? 바로 포스코퓨처엠입니다. 여기도 나와 있죠. 에코프로비엠 다음으로 지금 양극재 생산 능력 확대와 원료 공급망 확보의 속도를 붙이고 있는 기업이 바로 포스코퓨처엠인데, 요 기업 같은 경우에 제너럴 모터스, 뭐 북미 양극재 합작사 얼티엄캠까지 해서 지금 투자를 굉장히 많이 신설하고 추진하기도 하고 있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에코프로비엠 놓치신 분들이 아마 포스코퓨처엠을 많이 관심을 가지실 것 같아요. 더군다나 지금 여기 보시면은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 지금 100조 이상의 양극재 수주가 지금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포스코퓨처엠도 에코프로비엠 못지않게 수주가 굉장히 많이 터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급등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요 내용들이 과연 실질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가 이제 의문인 점인데, 자, 그러면은 요 수주 계약 내용을 좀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양극재 그리고 인조 흑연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사실 흑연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규모가 다른 계약에 비해서 조금 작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흑연도 만만치 않은 앞으로의 그런 경쟁력을 갖춰야 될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최근에 인조 흑연 관련해서 요 흑연도 사실은 음극재 쪽으로 들어가는데, 요 음극재 관련해서는 사실 개발하고 있는 기업이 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뭐 태경 BK 뭐 이렇게 관련된 흑연 관련된 종목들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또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결국에는 양극재 한번 올랐다, 음극재 한번 올랐다, 그리고 그 중간에 들어가는 전고체 전해질 관련된 부분들 올랐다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건데, 결국에는 요 양극재, 음극재, 특히나 양극재 같은 경우에 요 개발이 정말 제대로 됐을 때는 효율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양극재에 대한 부분을 좀 비중을 크게 가져가고 있는 건 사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음극재가 따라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음극재도 하나의 지금 테마가 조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들고 가는 거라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내용들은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자, 보시다시피 지금 계약 금액만 해도 100조 원 넘어가는 금액들 눈으로 확인이 되죠. 자, 이 부분이 2025년부터 그리고 2023년도부터 진행되는 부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내년 어닝 서프라이즈 당연히 기대할 수 있겠죠. 그 내용들이 벌써부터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해도 사실 과언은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요 자리에서 조정을 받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지금부터 확실하게 내용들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뭐 물론 내용들에 대해서 아침마다 이렇게 위에 보이시는 번호 4259-1633으로 종목명 포스코퓨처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요 대응 전략에 대해서 계속 보내드리고 있는데, 사실 요 내용들 알아놓으면 당연히 좋습니다. 내용들 알아놓으면 당연히 좋은데, 요 내용들이 나온다고 해서 주가가 반등이 나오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사고 그 안에서 어떤 사람들이 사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볼 줄 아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조정이 나오는 부분은 전체적인 테마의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부분이 아니라 여기서는 추가 매수해야 될 부분이라고 아침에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문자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지금 나도 대응하는 부분들 세세하게 좀 디테일하게 대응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명 보내주시면 제가 친히 대응할 수 있는 대응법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문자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조정받는 부분은 결국에는 자, 미국 기업의 조정입니다. 빅테크 조정에 테슬라, 엔비디아 급락, 나스닥 1.2% 하락. 그리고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됐다고요? 그로 인해서 바로 테슬라 거품 몸값 또 논란이 나왔습니다. 또입니다. 또. 그러니까 계속 이제 1등 자리에 올라 있기 때문에 요런 이 논란거리가 계속 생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테슬라가 뭐 잘못되고 있냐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매번 나오던 의혹일 뿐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봐야 될 부분은 아, 테슬라가 1등이기 때문에 계속 견제를 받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로 인해서 나스닥 하락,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 하락하면서 우리나라 기업들도 같이 하락하는 모습들. 결국에는 이쪽에서 빅테크 기업에서 수주를 받는 기업이 바로 포스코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 대신에 내려온다면은 우리는 thank you라고 외치면서 매수를 가져가면 됩니다. 왜냐면은 지금 빅테크 기업들이 빅테크 기업들한테서 지금 수주를 받았잖아요. 그럼 분명히 여기에 따른 수주 확대를 위해서, 그러니까 증설을 가져가야겠죠. 계속해서 여기 공급을 해주기 위해서는 분명히 공장 라인을 더 건설을 해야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보시면은 뭐 100조 이상 수주 받아서 북미 쪽으로 공장 신설한다 뭐 이런 내용들 기사 같이 보셨잖아요. 그 내용들 확정적인 내용 아직 안 나왔죠. 맞죠? 제가 말씀만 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기사 같이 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런 확정적인 내용 나오면은 또다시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미국에서 요 인터넷 관련된 거 5G 요렇게 관련된 거 또 지원금 들어간다 하니까 그 관련주들만 오르고 나머지 2차 전지 관련된 게 조금 흔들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흔들린다기보다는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에 대한 좀 불안감의 매도가 조금 나온 거지, 사실 아직까지 빠질 만한 자리도 아니고 새로운 뭔가가 나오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2차 전지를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시장은 맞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시장 안에서 반등이 나왔을 때 우리는 명확하게 수익을 실현하셔야 됩니다. 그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자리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꼭 남겨주셔가지고 포스코퓨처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상당히 높은 자리입니다. 밑에에 비해서 위에가 굉장히 짧은, 고점이 굉장히 짧은 구역이기 때문에 분명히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요거 수익 결국에는 매도만 잘 하시면은 그게 수익이 실현이 되는 거잖아요. 수익 실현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문자 주시고 매도하실 때는 제가 말씀드렸던 금액 그대로 해서 진행을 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는 여기 위에 구역에서는 조금 짧은 단타 형식으로 매수 매도를 가져가셔가지고 수익을 좀 챙겨보시는 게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은 문자 주셔서 또 내일 제대로 같이 한번 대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다음 시간에 영상 대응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